요요크래프트의 전병준입니다. 이쪽은
네, 라인샌디오의 한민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counterweight 다이스 묶는 법, 요요의 counterweight 다이스를 장착하는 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볼 거고요.
네.
자, 한민석 군과 제가 번갈아 가면서 다이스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다이스에 어떻게 이 줄을 묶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여러분들이 요요를 하실 때 손가락에다가 묶는 고리 있죠. 이 고리를 활용해서 묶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이 줄이 이렇게 있으면 한쪽 끝에 이렇게 고리가 이제 없는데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게 될 거예요. 처음에 이런 고리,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원래는 이렇게 손가락에 끼게 돼 있죠. 근데 요 고리를 이용해서 요 다이스에 한번 묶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처음에 여기 다이스 보시면 여기에 구멍이 있어요. 요 구멍 안에 요요의 베어링에 장착될 이쪽 반대편을 요 고리에 넣어주세요. 요 고리에 넣어주시면 이런 식으로 통과가 되겠죠. 이런 통과가 되면 요 끝에까지 와서 요 고리에 걸리게 되는데, 요 고리 부분에 다시 요 끝 반대편, 요 반대편 면을 요 고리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넣어주신 다음에 쭉 당겨주시면 이렇게 추가적으로 고리가 생성이 되면서 쭉 당기게 되면 다이스에 이렇게 장착이 되게 됩니다. 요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다이스 장착법이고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이런 식으로 다이스가 고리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요 똑같은 다이스에서 아까는 고리를 넣어서 이렇게 당겨서 묶는 방법이었는데, 두 번째는 저는 요 두 번째 거를 계속 묶어요. 요 고리 부분을 계속 이렇게 묶고 고리를 만들어서 또 묶고, 그러면 요 끝에 이렇게 두꺼운 고리가 생겨요. 자, 요거를 계속 묶고 손가락에 고리를 계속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면 되세요. 이렇게 묶고 다시 묶고. 자, 이걸 계속 하다 보면 끝에 요런 덩어리가 생깁니다. 줄 덩어리. 자, 이렇게 덩어리가 생기는데 요거를 똑같이 요 고리, 요 구멍에다가 반대쪽을 넣어 주시고 쭉 잡아당겨 주시면 끝에 와서 이렇게 걸려요. 예, 끝에 이렇게 뭉탱이, 요 줄 뭉탱이가 끝에 걸리는데 이러면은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왜냐면 구멍보다 요 줄, 이 묶인 부분이 훨씬 크기 때문에 웬만큼 잡아당겨서는 빠지지 않아요. 저는 이게 제일 간편하고 편해서 이런 방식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counterweight의 비즈를 사용해서 줄을 묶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뿅!
뿅! 네, 안녕하세요. 라인샌디오 한민섭입니다. 오늘 아까 전에 전병준 사장님께서 이렇게 친절하게 다이스를 묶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네, 저는 오늘 다른 다이스, 여러분들 요즘에 카운터 큐브나 베어링 있는 다이스, 제가 지금 하나 뜯어볼게요. 이렇게 안에 이렇게 베어링이 있는 다이스를 묶는 방법. 물론 이 방법은 아까 전에 설명해 주신 덩컨 다이스도 똑같이 방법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베어링이 있는 이런 다이스들은 안에 비즈가 동봉이 되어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비즈를 활용해서 다이스를 묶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즈를 지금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네, 비즈를 먼저 요요 묶는 쪽 고리로 넣어주세요. 네, 비즈가 약간 작아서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잘 바늘 같은 걸 활용해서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비즈를 쏙 통과시켜 주시면 여기에 손가락 묶는 이 부분에 이렇게 고리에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고리를 걸어 주신 다음에요. 지금부터가 되게 중요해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베어링이 있는 다이스 같은 경우에는요, 베어링이 있는 면 그리고 반대로 나오는 면이 이렇게 있어요. 네, 반드시 베어링 있는 면 쪽으로 여기 요요를 묶는 이 고리를 베어링 있는 쪽으로 넣어 주셔야 돼요. 네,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향으로 넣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넣으셔서 고리를 쭉 당겨 주시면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다이스 비즈가 이렇게 베어링에 딱 걸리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걸리셔야 되고요. 만약에 거꾸로 넣으셨다면은 제 기능을 잘 못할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비즈가 다이스 베어링에 걸리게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다이스를 쥘 때 가장 중요한 게 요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입니다. 그래서 요 다이스 주사위를 여기다가 손을 펴시고 요 가운데 새끼손가락과 중지 사이에다 쥐어주시고 이렇게 쥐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다이스가 안 보이시는데 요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사이에 쥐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요를 나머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쥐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요런 방식으로 쥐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쥐어서 자연스럽게 요요를 던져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요요를 하시다가 점 쥐었을 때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이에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사용하시는 게 가장 기초적인 다이스 방법이고요. 그리고 다음 이제 다른 방법, 몇 가지 방법 개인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이번에는 한민석 군의 다이스 잡는 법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전에 전병준 사장님께서 이렇게 손에 쥐는 법, 다이스를 쥐는 법에 대해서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제 방식대로 쥐는 법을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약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다이스를 막 쥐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로 제가 요즘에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요, 이렇게 새끼손가락 끝에 이렇게 걸치게, 새끼손가락 끝에 이렇게 쥐어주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쥐어주시고 기술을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